안녕하세요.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결승전이 치러진 가운데 불타는 트롯맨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트롯 오디션이 손태진이 제1대 트롯맨으로 탄생하며 마무리는 훈훈하게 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충격의 폭력 전과로 트롯계를 뒤흔든 황영웅 대신 손태진이 제1대 불타는 트롯맨으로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지난 7일 방송된 MBN 불타는 트롯맨에서는 김중연, 신성, 에녹, 공훈, 손태진, 박민수, 민수현까지 지난주 결승 1차전에 이어 최종 우승을 가릴 마지막 2차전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가장 관심을 끈 대목은 폭력 논란에 휩싸인 영웅의 행보였습니다. 황영웅은 결승 1차전 당시 1위에 오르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등극했지만 자신의 과거에 대한 논란을 의식해 지난 3일 불타는 트롯맨 하차 의사를 밝혔습니다. MC 도경완은 결승 진출자 중 황영웅이 경연 하차 의사를 밝혔습니다. 오늘 결승 2차전에서 황영웅이 참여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2차전은 황영웅을 제외한 나머지 톱7로 진행한다며 프로그램 관련해 심려 끼쳐드려 불타는 트롯맨을 대표해서 사과한다고 했습니다. 끝까지 공정하게 마무리될 수 있게 종료 시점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알렸습니다. 황영웅의 폭력으로 잡음 가득했던 불타는 트롯맨은 결국 황영웅을 제외한 손태진, 김중연, 신성, 에녹, 공훈, 박민수, 민수현의 결정전으로 진행했습니다. 1차전 당시 황영웅에 이어 2위를 차지한 손태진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손태진은 남진의 상사화를 선곡해 1차 점수, 대국민 응원투표 점수를 모두 합쳐 1위를 차지한 것. 제1대 트롯맨으로 선정된 손태진은 감사한 마음을 든다고 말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은 절대로 혼자로 불가능했습니다. 아낌없이 조언해 주신 대표단 선배님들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경연을 치르며 배운 게 많았다며 이제 노래라는 책에서 소개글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장르를 떠나 사람들에게 웃음과 울음을 줄 수 있는 건 음악이라 생각하는데 그 역할을 해낼 수 있도록 새로운 트롯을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래하겠습니다. 라고 앞으로 우리를 지켜봐 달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